일 교시 끝나고 집에 왔는데 아주 반가운 세차용품들이 많네. 이번, 이번 칠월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온다길래 발수 코팅 한번 하려고 여러 가지 샀어요. 밥 먹자! 짜자잔. 근데 저번이랑 살짝 다른 게 있어요. 저번에는 부추 꼬막장이라서 이렇게 막 부추들이 있었는데 이번엔 달래 꼬막장이라서 달래가 안 보이네? 도라에몽.
세계를 다시 칠하자.
와, 너무 징계 진짜. 너 진짜 뭐함?
무슨 말이야? 나 너무 무시하지 마.
점심. 아휴, 진짜 맛없겠다. 계란부터. 음. 닭가슴살 샀어요. 몇 개 샀지? 스물, 스물두 개나 샀네. 나 좀 많이 샀네. <laughs> 탕후루 만들러 갑니다. 짜자잔, 알바 끝. 짜자잔, 수당. 오늘 탕후루 열심히 만들었더니 손이, 손에 살이 조금 까졌어요. 아, 아파 죽겠네. 아, 헬스 어떡하지? 내일 당기는 날인데. 무섭다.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. 지금 등이 하나 나갔어요. 아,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카센터. 헬스장 갑니다. 나시 입고. <laughs> 아, 부끄러워. 안녕하세요.
딸기 이거 포장으로 하시는 거 맞으시죠? 네네. 네. 포장 드릴게요. 해주세요.
배달의 민족 주문.
짠, 오늘은 롤케이크를 주셨어요. <laughs> 맨날 뭘 챙겨주셔. 자, 어제랑 똑같다. 오늘도 그 무서운 주차장 들어갑니다. 이게 뭐야. <laughs> 무서워. 과연 오늘의 내 차는 어디에? 아, 저기 있다. 뭐야, 방금 옆에 스피커에서 이런 소리 났어. 봐봐, 진짜 소리 나요. 봐봐. 아, 아, 아유.
뭐 최근에 미드소마 재밌게 보셨다고.
아, 요즘에 자기 전에 영화 하나씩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었어. 최근에 본 영화들이 다.
잠깐만. 하나씩 클릭하세요.
오, 아니, 나 다른 거 시킬 거야.
오, 예. 똑같은 건데 왜 두 개가 있지? 아, 아이스.
응? 한라봉 에이드.
오.
호호.
아. 크레아틴이랑 아르기닌. 양치하고 자. 아, 어제 자리 없어서 차 막게 됐는데 <laughs> 지금 비 와. 나 우산 없단 말이야. 뛰자.